자, 이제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끝났죠. 시험 보느라 모두 고생 많았고, 이제 평가원 시험을 끝나고 나면 항상 많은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해왔고 그에 준하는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하지만 시험이라고 하는 게 또 항상 그렇지만 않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실수가 나오기도 하고 또 내가 문제를 뭐 착각을 했다라든지 풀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험 보는 그 순간에 해결이 안 돼서 집에 가서 풀어보니까 뭐 너무 쉽게 풀리고 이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수능 당일날 그렇지 않기 위해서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지금까지 내가 공부해왔던 방향이 맞는지 점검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선생님은 평가 모의고사에 관련된 문제 전부 다 풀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풀고 나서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 또 학생들이 느꼈을 법한 어떤 상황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총평을 하고 또 계속해서 선생님 해설 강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수학여행의 차현우고요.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서 학생들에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풀어보니까 예전 6월 평가원 모의고사나 특히 N수생들은 작년 수능에 비해서 초반부가 조금 풀만하다. 아니었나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보통 한 13번까지는 2번, 11번까지는 풀만해. 근데 한 12번부터 13번부터는 수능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난이도가 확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흔히 말하는 중킬러 전성시대가 최근 몇 년 사이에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뭐 12번도 쉽지가 않고 13번은 뭐 객관식 최고난도 문항이었던 적도 있고, 그런데 이번 9월 평가 모의고사는 한 13번 정도까지는 특별한 고비 없이 풀만 했었고, 14번이 물론 약간 어려웠습니다만 또 그 고비가 넘고 나면 15번은 또 오히려 풀만하고, 뭐 21번이 조금 어려웠습니다만 22번도 풀만하고 이러면서 과거에 비해서는 그 중킬러 문항이 뭐 올해 6월 평가 모의고사까지는 12번 좀 어려워, 안 풀려, 별표, 13번 별표, 14번 <laughs> 별표, 15번 별표 하면서 뭔가 막 연속으로 네다섯 개가 안 풀리는 그런 느낌이 이번 시험은 좀 덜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 시험이 쉬웠냐 이 이야기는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자, 일단 첫 번째 쌤의 그 총평은 흔히 말하는 최고난도 문항, 뭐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이라고 부르죠. 그런 문항들이 풀만한 시험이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더 이상 킬러 문항에 해당하는 단어를 쓰기에 적합한 문제는 시험에 출제가 되지 않는다. 물론 이제 미적분은 30번 문제가 조금 어려웠었어요. 근데 미적분도 28, 29까지도 풀만했었고, 뭐 확률과 통계나 기하 같은 경우도 전부 다 그러니까 쉽다는 게 아니에요. 예전엔 정말 거의 넘사벽의 느낌으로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 문항이 최근에는 사라졌고, 특히 이제 이게 22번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30번하고 맞짱을 뜨는 최고난도 문항이었는데 생각보다 22번이 풀만했었고 6월 평가원 모의고사도 마찬가지고 또 특히나 단원이 미분의 활용이 아니라 수열 문제가 나오면서 이제 수원 수투는 조금 뭔가 새로운 문제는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었고 또 하나는 과하게 어렵게 나왔던 준킬러 문항이 최근 이번 시험에서는 과하게 어렵거나 과하게 문항수가 많았던 준킬러급 문제가 살짝 조정이 되어서 이런 부분이 이제 앞으로 수능을 예측을 해볼게요. 왜 이런 조정이 있었을까요? 하면은 뭐 당연합니다. 올해 6월 평가원 모의고사나 작년 수능의 통계 자료를 평가원에서 가지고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과하다는 겁니다. 뭐냐면 준킬러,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 배제가 왜 발표된지 알아요? 22번이나 30번 같은 최고난도 문항의 오답률이 막 90%가 넘어가면서 정말 그 한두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너무 사회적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이런 문제점 때문에 그런 문항들을 안 내려고 했는데, 그런데 변별력은 확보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준킬러 문항의 숫자를 좀 많이 늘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학생들이 시간이 부족하면서 실제로 30번이나 22번이 작년, 재작년 오답률을 비교하면 비슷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30번 문제가 쉬웠어요. 22번이 풀만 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많이 맞췄냐 이겁니다. 그렇지 않았다는 거야. 왜 그러냐 봤더니 시간이 부족해. 준킬러 문항의 난이도를 좀 올렸더니 여기서 시간이 많이 걸려, 쉽게 말하면 트래픽 잼이 걸려가지고 마지막에 골인 지점에 도착을 못하는 겁니다. 30번을 풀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조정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 시험에 조금 많이 조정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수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번 9월 평가 모의고사의 최종 결과가 나와야 돼요. 지금 쌤이 이 해설 강의하는 시점이 아직 가채점 결과도 안 나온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 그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에 지금 진행을 하는데 어쨌든 가채점 결과 플러스 최종 9월 평가원의 성적표가 나와서 그 통계 자료를 보고 평가원에서 판단을 하는 거죠. 이번 9월 평가원 모의고사처럼 내도 난이도가 적합하네. 변별력이 확보가 되네. 그러면 그대로 내는 거고요. 조금 쉽게 냈더니 갑자기 최상위권의 변별력이 없어져 버렸어. 그러면서 막 100점이 되고 나온다거나 또는 1등급의 커트라인이 막 너무 올라가 버렸다 라고 하면은 이제 이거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시험 문제를 낼 수가 있죠. 근데 그걸 우리가 감히 예측할 필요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쌤이 마지막 물어볼게요. 과연 여러분들 방금 말했던 것만큼 그만큼 이상의 점수가 올랐습니까? 하면은 대부분 점점점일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시험 문제가 분명히 어느 정도 난이도가 하락이 되면서 조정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누리려면은, 그만큼을 체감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상위권 또는 그 상위권에 준하는 수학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상당히 많은 학생들은 이게 몰라서 못 푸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려워서 못 푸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 풀거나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거나 아예 손을 못 대거나 그냥 아예 시도를 안 하거나 이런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은 점수 상승이 극적으로 일어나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수능 때까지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두려움을 떨쳐내고 계속해서 도전해보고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그 심정으로 계속해서 두드려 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두 번째. 공통 과목의 비중은 뭐 쌤이 매번 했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올해 6월 평가원이나 작년 수능 같은 경우는 공통 과목 준킬러 문항의 숫자가 많으면서 어려웠습니다. 그러면서 변별력이 컸어요. 자, 근데 이번에는 공통 과목이 상대적으로 선택 과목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하락이 됐거든요. 왜냐하면 이전까지는 너무 과하게 어렵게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비중이 더 줄었냐? 비중이 더 커졌습니다. 비중이 더 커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학생들이 말하는 점수의 편차, 수능 점수의 편차가 최고난도 문항에서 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22번이나 30번이 변별력이 있습니까? 변별력이 없습니다. 왜 그래요? 아니, 최고난도 문항이잖아. 왜 변별력이 없습니까? 다 틀리니까. 대부분 다 안 풀기 때문에 특히 30번 같은 경우는 대부분 손을 안 대거나 손을 댈 수 있는 시간이 없거나 손을 대더라도 못 풀기 때문에 그 문제는 편차가 작습니다. 상위권도 틀려, 1등급도 틀려, 중위권, 하위권도 다 틀려. 그렇게 되면 편차가 작은 거예요. 편차가 어디서 나타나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맞추고 공부를 어중간하게 하는 학생들은 틀리는 문항에서 발생을 하는데 그 문항이 대부분 공통 과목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시험 난이도가 약간 하락을 했다. 쉽다는 게 아니에요. 약간 조정이 되었다 라고 하면은 공부를 한 학생들은 점수가 확확 오르고요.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점수가 정체가 되기 때문에 차이가 더 커지는 거예요. 이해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수능까지 공통 과목의 비중을 치러서 공부를 하시고, 뭐 이제 특히나 미적분이 좀 어렵잖아요. 미적분 같은 경우에 공부를 하지 말란 뜻이 아닙니다. 공부를 하되 필수 유형 중심으로 중요한 거 중심으로 하고 너무 과한 문제는 우선순위에서 이제 배제돼서 특히 뭐 의대를 준비하는 최상위권 학생들도요 마찬가지입니다. 공통 과목에 탄탄한 베이스가 없이 고난도 문제만 풀면 공통 과목 실수, 최고난도 문항은 못 풀어 해서 뭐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확통이나 기하도 마찬가지예요. 확통이나 기하도 공통과목 비중이 큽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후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결국에는요, 시험이 쉬울까? 어려울까? 방금 말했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9월 평가원에 비해 수능 문제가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9월 평가원의 결과에 따라서 평가원은 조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뭐 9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조금 쉽게 내봤는데 학생들의 점수는 여전히 오답률이 너무 높더라. 그러면 조금 더 쉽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걸 우리가 예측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수능이 30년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30년 동안 항상 난이도가 쉬웠다, 어려웠다, 쉬웠다, 어려웠다 정말 널을 뛰었어요. 2015학년도 수능은 이과 1등급 커트라인 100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때는 1등 커트라인이 70몇 점인 적도 있었습니다. 2011학년도 수능은 1등 커트라인 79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시험 문제의 난이도는요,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이걸 예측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문항을 푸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체화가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남들에 비해서 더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 실수를 하느냐라는 것에 승부가 되는 거고요. 최근 수능이 좀 더 바람직한 수능 같아요. 과거에 비해서. 과거는 너무 어려운 문제가 많아서 진짜 그 한 문제 가지고 인생이 결정이 돼요. 내가 의대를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 30번을 틀려버리면 그 한 문제 때문에 이제 막 울고 웃는 경우들이 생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시험이 빡빡하게 나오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한 만큼 성적이 나오기 때문에 수능까지 지금 우리가 9월 평가 모의고사 성적을 보고 좀 양에 차지 않아서 주눅이 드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수능 당일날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포기하거나 좀 이렇게 주눅 들지 마시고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수능까지 공부한 만큼 성적으로 보답을 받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믿고 확신을 가지고 지치지 않고 남은 두 달 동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입시는요, 항상 상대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이번에 약간 조정이 돼서 풀만했어. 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다 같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 조금 더 준비가 꼼꼼하게 된 학생들은 결과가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안 나오는 거고. 또 시험이 어려우면 어떻습니까? 최악입니까? 시험이 어려우면 시험을 푸는 그 순간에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죠. 그냥 평소보다 자기가 몇 개씩 못 풀고 더 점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집에 가서 채점을 해보고 등급표를 보면은 평소보다 4점, 8점씩 점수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등급 컷이. 그러면은 나는 상대적으로 높은 표점, 상대적으로 높은 등급이나 백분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시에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이 쉬우면 좋은 게 아니에요. 어려우면 나쁜 게 아닙니다. 입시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그 집단에서 나의 위치가 더 어디에 가는지가 더 중요한 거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의대 증원 이슈 때문에 전체적으로 대학교 입학을 하는데 유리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입결에 인플레가 생길 수밖에 없는 한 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공부해도 좋은 대학, 좋은 학과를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올해는 더더욱 더 마지막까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공부할 컨텐츠, 반수생들이나 늦게 출발한 학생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개념 강의와 기출문제와 EBS 교재를 푸는 거를 우선으로 하십시오. 늦게 출발하는, 특히 반수생이나 뭐 여름방학 이후에 제대로 공부한 학생들은. 왜냐하면 그 안에서도 수능 문제를 풀 수 있는 뭐 대부분의 이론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기출이 어느 정도 뭐 정리가 됐어. 개념도 거의 대부분 알아. 그런데 점수를 올려야 돼. 그런 학생들은 이제 비기출 문제를 풀어봐야 되거든요. 쌤 컨텐츠 중에 샤샤 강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곧 출시를 할 텐데, 요 파이널 모의고사는 쌤이 이벤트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공지사항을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쌤이 올릴 건데, 파이널 모의고사를 쌤이 가능한 한 무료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싶고, 그다음 관련된 이제 이벤트 진행을 할 거니까 참여를 하시고, 어쨌든 N제와 모의고사를 가지고 훈련을 해서 마지막 수능 당일날 인생의 최고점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수능까지 열심히 달려갑시다. 이상입니다.